안녕하세요. 오늘은 니달리 한번 해볼게요. 어, 니달리로 창을 그냥 야무지게 때리면 돼. 이렇게 한 대, 바로 맞춰. 두 대, 두 대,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
두 대, 두 대, 아, 세 대, 평타, 네 대, 다섯 대, 여섯 대. 까비. 안 되지. 그, 어, 내가 믿어서? 오케이. 여기, 여기. 아, 안 되지. 어디. 어, 배우 섭외한 거 아닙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템은 요거 폭풍세도로 갈게요. 오. 뭐하세요? 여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. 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
휴. 오던가. 와야지. 오, 나이스. <laughs> 안 되지, 임마. 그래, 쿨 돌리고 있었는데, 이거, 임마.
전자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망가고.
적 더블 킬.
오던가, 오던가, 오던가. 나이스. 그치, 안 되지.
다시 바람 소리가 들리는군.
먹어주고 도망가.
파괴했습니다.
되나요? 안 되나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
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.
휴. 어그로 지렸고. 던져주고 와야겠다, 창 좀. 창 좀 던져주러 왔습니다. 여기. 한 대 맞으면 갈 텐데. 한 대 맞으면 가, 너. 알지, 내가?
미쳐 날뛰고
하하하, 안 되지, 임마. 어디? 핵창이야, 핵창, 지금.
가르치는 데 써주마.
이거 뭐야, 여기도 저기 없네? 포탑이 없네? 이거, 이거 어떻게 해요? 이거 어떻게, 어떻게 해요? 선생님들. 죽었죠? 들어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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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고고, 달려! 트위치 달려! 그동안 나는 씨에스를 먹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! 그렇지. 그렇지. 안 되지. 휴! 어그로 삥빵. 이것이 바로 어그로 삥빵. 아트록스 귀찮게 한번 해보러 갈까? 아트록스 좀 세긴 한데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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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무서워? 야, 아트록스 빨갛게 왜 이렇게 무서워? 안 되지, 임마. 오, 형님. 안 되죠, 형님. 아, 형님 안 돼요. 에이, 이걸 와? 이건 뭐야? 이건 뭔데, 일로 와? 이건 뭔데? 아, 저기 있구나. 어. 다음 템은 그불로 할게요. 그래서 안 되지? 맛있고. 오, 뭐야. 흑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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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지. 아, 맞아주고. 어, 나는 역시 날아올 걸 예측했는데 날아오질 못했네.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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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포 먹어주고. 여기. 뭐 까불지? 들어가고. 넌 이미 죽은 목숨. 안 죽었어? 까. 나이스! 안 되지. 너무 잘 맞추잖아. 어, 누구세요? 어이구야. 이런. 좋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저희로 센데?
컷! <laughs> 맛있다. 여기. 좋아, 좋아. 두, 두, 좋다, 좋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어주고. 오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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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여기.
내 눈에는 조각조각
때려주고. 한 대 맞춰주고. 그 전에 죽었고. 여기.
억제기를 파괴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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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위험됐어, 위험됐어. 안 되지, 부시네.
난 필요한 건가?
휴. 어, 왜, 왜 일로 오세요? 아, 네. 눈물, 어, 이거 못 넘어. 오, 어차피, 오, 오, 오.
파괴했습니다.
까비. 달릴 거야? 형 달려? 어떻게 할 거야? 형 달릴 거야? 이거 달린다고? 가나요? 이거 달리나요? 오, 뭐야. 멈췄네. 내 집 끊을게, 내 집 끊을게, 내 집 끊을게. 어, 뭐야. 나이스! 다들 상재미 있는 니달리 하세요. 지지.